야, 이거 뭐야? <laughs> 뭐 데미지 따는 거 봐라? 잠깐만. 와, 이거 미쳤네, 성능 진짜 이거. <laughs> 오. 야, 데미지 쭉쭉 따는 거 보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유튜브, 트위치, 을라드랑. 자, 오늘 해볼 거는 뭐냐, 간단하게 이제 록맨 팬게임이 하나 나왔다고 해가지고 해봅니다. 되게 흥미로운 게 뭐냐면은 록맨 X8이 있어요. 그 록맨 X8 그 3D로 나왔었던, 플레이스테이션 2로 나왔던 거 그 게임 있죠. 그거를 해외에 역시 덕 중에 덕은 양덕이요. 그 어떤 양덕 성님들께서 이제 이거를 16비트에 그 슈퍼 패미컴 스타일로 디메이크를 했다고 하는 게임을 지금 나는 개발 중인가봐요. 그래서 록맨 X8 슈퍼 패미컴 스타일 16비트 디메이크 버전의 데모판이 최근에 풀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저도 어떻게 알게 됐는데 이거 한번 맛배기로 어떤 방식인지 플레이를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데모 나왔으니까 나도 한번 조이고 즐겨봐야지 한번. 자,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뭐 점프, 그리고 뭐 공중 대시 되고 기본 대시도 되고 뭐 이런 스타일입니다. 차지도 아이고 당연히 되고. 아, 잠깐만, charge shot effect가 괜찮네. 아이고, 아이, 저 위에 뭐 있는 것 같은데. 이게 근데 내가 록맨 X8을 플스2가 옛날에 없었어서 나 안 해봐서 모르겠거든? 근데 진짜 이게 이렇게 돼 있나? 저기 위로 못 가나? 아이고 씨, 내가 죽겠다 이러다가. 너 잘 만들긴 했네? 잘 만들긴 한 것 같은데 저 뭐야, 아니 저기 하트 있네. 저 하트를 어떻게 먹어야 되는 겨 저거? 아, 그냥 못 먹나? <clears throat> 자, 일단 봅시다. 아, 보스 아니구나. 벌써 보스인가 싶었다. 그래, 피 채우고. 근데 슈퍼 패미컴 스타일로 근데 진짜 잘 만들긴 했네요. 근데 <clears throat> 오씨, 깜짝이야. 록맨을 해보긴 합니다만 이게 정식 게임은 아니에요. 정식 게임은 아닙니다. 이게 정식 게임은 아니고 그 뭐 해외 양덕 그 성님들이 그 저기 뭐야 데모를 만들었다고 하더라고. 이게 록맨 X8의 16비트 디메이크라고 하대. 근데 뭐 도트 스타일이고 이런 거 보면은 굉장히 잘 만들긴 했어. 지금 보니까 X8을 안 해봐가지고 내가 뭐라고 말을 못하겠는데, 원래 X8이 플스2로 하면 이런 스타일인가? 아, 이렇게 잡는 거였구나. 쟤 잡는 스타일을 알아야지. 뭐야 이건. 아우, 아, 이거 아몬갑다 이거. 아, 이렇게 하는 거구만. 뭐야 이건? 아, 기본 2단 점프가 되는구나 이게. 기본으로 2단 점프가 되네요. 아, 기본으로 2단 점프가 되는구만. 그런 스타일? 오케이 오케이. 뭐 굳이 뭐 그 본인 생일 그런 걸 굳이 어필할 필요는 없고, 국전 잘 다녀오시고. 뭐 국전 요즘에 뭐 딱히 뭐 바뀐 것도 없어갖고는 그냥 뭐. 그 국전은 맘만 먹으면 평소에도 갈 수 있잖아요. 그거 어차피 뭐 서울 다들 살 텐데. 아, 잠깐만, 내가 왜 개피야 이거. 잠깐만, 뭐지? 어떻게 가야 돼 이거? 아니, 내 길을 모르니까 내가 X8을 해봤어야 알지. 아이, 잠깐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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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길을 모르니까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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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이씨, 아이 뭐야 이거. 아, 이거 또 길 스타일 또 파악해야 되네. 짜증나게. 네. 이중 점프 할까? 안 되겠으면 이중 점프 해야겠다. 그냥 느긋하게 올라가는 거. 아, 됐다. 아, 이거 여기서 막 몇 마리 주는 게 이거. 아, 괜히 쓰잘데기 없이 힘 뺐네 이거. 짜증나게. 저 뭐 있다. 어?
공중에서 점프가 같이 먹히네. 저기 지면인데 저렇게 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그렇지. 아, 이렇게 먹는 거구만. 오케이, 오케이. 아, 이 자리 들어갔네. 짜증나게. 에이. 보스인가 봅니다. 한번 봅시다 이제. 아, 생각보다 이상한 데서 땀 뺐네 이거. 응? 자, 일단 차지하고 있다가 보스 뭔데? 뭐야? 오메 크네? 뭐죠 이거? 어디가 약점이야? 얼굴이 약점이겠지 당연히? 저런 거 보통 보면 얼굴이 약점이더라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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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벽을 찍어버리네 저거? 아, 그런 스타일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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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스타일 파악했어. 아프다 아프다. 아! 오, 오케이 피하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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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스타일 파악했어. 아, 잠만 잠만 잠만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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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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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씨 깜짝이야. 어머 어머 어머맨. 오. 아, 나이스. 아, 좋습니다. 아, 야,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이씨, 벽을 통째로 찍어버리는 거 깜짝 놀랐네. 잘 만들긴 했네. 자, 그리고 또 뭐, 요 debug mode란 게 요 옆에 있거든? 잘은 안 보이는데, 뭐 여러가지 설정이 뭐 보여요. 뭐, 암호도 이렇게 씌울 수가 있어. 암호도 뭐 이렇게 뭐 여기 뭐 옆에 있는 debug mode로 뭐 이것저것 이렇게 씌울 수가 있나봐. 이카루스, 헤르메스, 뭐 이렇게 뭐 body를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있고, 한번 암호 성능이 뭐가 차이인지만 한번 잠깐 간략하게 볼게요. 점프하니까는 뭐? 뭐 쉴드가 생기네? 뭐 아무래도 저거는 헤드 그건 것 같고. 아, 씨, 뭐야, 이런 게 나와? 잠깐만, 뭐야 이거. 왜 이거 원래 록맨 X8이 이래요? 이거 저기 원래 저기 에너지 파 쓰는 거임? 성능 미쳤는데? 쉴드 보소? 이거 뭐야 이거? 성능 개쩌네? 넉백도 없고. 오! 오호! 오, 이거 봐. 오, 미쳤나봐. 잠깐만. 아까 본 게 이거 이카루스 이거고, 헤르메스란 걸 볼게요. 헤르메스가 지금 이거거든?
오, 뭐야 이거? 대시 상태에서는 데미지를 안 받나 혹시? Cloaking 되는데? 오, 진짜네? 아, 근데 2단 점프가 안 되는구나 이건 대신에. 아, 대신에 2단 점프 안 되고. 우와. 우와, 차지 샷 공중 3방 이거 뭐냐? 원래 이거 X8이 이래요 이거 원래? 와, 뭐지 이거? 오! 야, 이거. 와, 이거 차지 샷 3발짜리 이거, 와, 이거 지렸다 이거. 오케이, 그러면은 요거 근데 3발짜리는 범위는 엄청나게 넓은데 데미지는 조금 그건 것 같고, 한번 그러면 아까 이카루스 암호로 보스 모드로 바로 한번 가봅시다. 텔레포트로. 자, 한번 보스에서 한번 성능 테스트를 한번 해봅시다. 이카루스. 오케이. 자, 기 모아서 바로 한번 가볼게요. 자, 한번 성능 테스트 겸 한 번 더. 야, 이거 뭐야? <laughs> 와, 데미지 따는 거 봐라? 잠깐만. 와, 이거 미쳤네 성능 진짜 이거. <laughs> 우와. 야, 데미지 쭉쭉 따는 거 보소? 이야, 씨, 데미지 순삭이네? 오, 오졌다니? 내방 컷인데 이거? 우와. 야, 이거 잠깐만. 이거 게임 만듦새가 정식 버전 나오면 할만하겠다 이거. 게다가 팬게임이니까는. 그거 근데 퀄리티 이 정도면은 출중하네. 잘 만들었는데? 야, 씨, 저거 이카루스 아머 완전 개사기네 저거 진짜. 자, 뭐 이거 뭐 프로토타입 뭐 C 화이트란 거 뭐 이런 게 있는데 한번 볼게요 이거. 아, 아머 개사기로 해야지. 자, 아머 개사기 풀 세팅 해놓고 아, 이런 거구나. 그냥 스테이지 데모로 하나 만들다가 말하는 거 같네요 이건. 스테이지 데모로 하나 만들다가 말하는가 봐. 어머. 아, 이렇게 그냥 가는 거구나. 뭐야, 아닌가? 내려야 돼? 아, 내려야 되나 보다. 뭐 있다. 잠깐만. 이거는 맵을 만들다가 말아서 그런가 뭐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것만 참고만 하면 될 것 같네요 일단.
근데 뭔가 이상해졌다. 잠깐만. 암호가 이상해졌는데? 그냥 저기서 헤르메스 암호를 얻는갑다. 그러면은. 오케이, 오케이. 이 이카루스 암호가 제일 짜센 것 같아. 아무튼 저런 게 있다는 거. 그냥 데모 스테이지니까 그냥 그 참고하고 보려고. 이거 뭔 스테이지를 만들었길래 이렇게 만들었나 싶은데 일단 한번 봅시다잉. 아, 보스는 구현돼 있나 보네 그래도. 아, 보스는 구현돼 있구나. 뭔지 몰라도. 봅시다잉. 이야, 씨, 그런데 차징샷이 개사기니까 이건 뭐 할만하다잉. 비벼볼만하다잉. 오! 뭐 근데 아프다. 잠깐만. 내가 공격 패턴을 좀 봐야 되겠니? 어머. 뭐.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이씨. 아, 이거는 패턴 좀 봐야 되겠다. 보스는 보스구나 그래도. 근데 이거 괜찮을까? 아까 전 바디도, 아까 전 바디가 분명히 그게 진짜, 완전 사기급이긴 한데 판정 범위도 그러고. 근데 데미지는 똑같으니까 이게 문제네. 어우 씨. 아니, 하트 없으면 어렵겠는데 이거? 이런 옵션이 있었네. 그냥 깨고 싶어서 이런 옵션을 해놓고 해야겠어. 안되겠어. 디버그 모드에 이런 극약 처방이 있었다니. 체력 무한이면 할만하지. 아하, 이렇게 해도 체력이 달치가 안 담당. 아, 이거 진작에 이거 놓고 하고 있었을걸. 괜히 이거 몇 번을 깨려고 지금, 수작질을 부린 거예요 지금. 나는 빨리 깨고 싶은데 지금. 뭐야 이거는? 아까 나왔던 패턴이지? 오우씨, 근데 아프다. 자, 갑니다. 막타! 아, 그렇지, 나이스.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됩니다. 하면은 되는데, 아, 빡세네. 저 보스 패턴 자체가 원래 조금 빡센 것 같다, 원래가.
자, 그 다음입니다. 요렇게 해서 그 록맨 X8 그 슈퍼 패미컴 스타일 16비트 디메이크 데모를 잠깐 해봤어요. 잘 만들긴 했네. 잘 만들긴 했는데 이거 정식 버전 나오면 그때서 한번 나중에 한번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양덕 성님들이 여러가지 팬게임을 너무 많이 만드니까 뭐 앞으로가 뭐 기대가 되는 구석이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